단 하룻밤 손태진이 전설을 만들었다. 팔월 십일 저녁 에스비에스 트롯 뮤직 어워즈 이천오의 무대가 막이 오르자 모든 시선은 한 사람을 향했다. 무대 조명이 서서히 내려앉고 객석을 가득 메운 함성이 진동하는 그 순간 손태진의 이름이 호명됐다. 첫 번째 수상 소식이었다. 인기상. 팬들의 직접 투표로만 결정되는 이 부문은 단순한 트로피가 아니었다. 한 해 동안 얼마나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았는지를 입증하는 훈장 같은 자리였다. 그가 무대 위로 걸어 올라가 트로피를 들었을 때 객석 곳곳에서 손샤인 팬클럽의 응원 피켓이 반짝였다. 손태진은 짧지만 진심이 담긴 목소리로 말했다. 이 상은 저 혼자가 아니라 여러분과 함께 받은 상입니다. 감사합니다. 담백한 한마디였지만 그 안에는 지난 일 년간의 땀과 눈물이 고스란히 묻어 있었다. 그러나 진짜 놀라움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다. 행사의 막바지, 톱텐 가수상 발표 순간이 다가오자 현장 분위기는 다시 고조됐다. 이 상은 한 해 동안 트롯계에서 두각을 나타낸 열 명의 가수에게만 주어진다. 그리고 발표된 이름 다시 손태진. 단 하룻밤 그는 인기상과 톱텐 가수상을 동시에 품에 안으며 이른바 더블 크라운을 완성했다. 사회자의 목소리가 울려 퍼지자 객석은 거의 폭발하듯 환호했다. 그는 다시 무대에 올랐다. 이번에는 약간 목소리가 떨렸다. 이 상을 받기까지 많은 분들의 도움과 사랑이 있었습니다. 손샤인 여러분, 그리고 음악을 사랑하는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오늘 이 순간을 평생 잊지 않겠습니다. 말이 끝나자 무대 뒤에서 대기하던 동료 가수들이 하나둘 박수를 보냈다. 하지만 손태진의 진정한 무대는 수상 소감이 아니었다. 첫 음이 울린 순간 조용해진 객석은 숨을 죽였다. 그가 부른 곡은 데뷔 앨범 샤인의 수록곡 When You're Here Again. 낮게 깔린 첫 구절에서부터 관객의 심장을 붙잡았다. 이어지는 I Call You는 폭발적인 고음과 섬세한 감정이 교차하며 현장을 압도했다. 그리고 마지막 곡 나훈아의 명곡 무시로. 이번엔 마이크 대신 피아노 앞에 앉았다. 손끝에서 흐르는 멜로디와 담담한 목소리가 합쳐진 순간 객석 여기저기서 눈물이 번졌다. 행사 관계자는 기자에게 귀띔했다. 원래 무시로는 예정된 곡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리허설 때도 이 곡을 치지 않았어요. 그런데 본 무대에서 갑자기 연주를 시작했죠. 이유를 묻자 오늘 이 자리가 평생 한 번뿐일지도 모른다고 했습니다. 예고 없는 깜짝 무대가 만들어낸 감동이었다. 놀라움은 이어졌다. 무대 뒤에서 만난 한 방송국 피디는 손태진의 팬덤은 단순히 크기만 한 게 아닙니다. 연령층이 매우 다양하고 최근 조사에서는 십 대, 이십 대 여성 팬 비율이 작년 대비 삼십오 퍼센트나 늘었습니다. 이는 트롯 가수로서는 이례적인 수치입니다라며 그의 인기 확장세를 설명했다. 이 통계는 단순한 인기상을 넘어 그가 세대의 장벽을 뛰어넘고 있음을 보여줬다. 그러나 모든 성공 뒤에는 잘 알려지지 않은 그림자가 있었다. 행사 종료 후 한 스태프가 조심스럽게 건넨 이야기가 있었다. 사실 오늘 손태진은 목 상태가 최악이었어요. 전날까지도 병원에서 주사를 맞고 목소리를 겨우 회복했습니다. 리허설 때는 고음이 터지지 않아서 무대를 취소하자는 의견까지 나왔어요. 그럼에도 그는 무대에 섰다. 이유는 단 하나. 기다려준 팬들에게 빈손으로 돌아갈 수 없다. 이 말 한마디에 현장 스태프 모두가 숙연해졌다고 한다. 그리고 클라이맥스, 시상식 말미, 대형 스크린에 그의 지난 일 년 활동 영상이 흘러나왔다. 전국 투어, 라디오 디제이, 예능 출연, 팬미팅. 그 속에서 손태진은 단 한 번도 웃음을 잃지 않았다. 하지만 편집 막바지에 나온 짧은 장면, 병원 복도에서 마스크를 쓴 채 대기하는 모습이 스쳐 지나갔다. 팬들은 그제야 알았다. 화려한 조명 뒤 그는 얼마나 치열하게 자신을 버텨왔는지를. 마지막 곡이 끝나자 객석은 스탠딩 오베이션으로 답했다. 조명이 꺼진 뒤에도 함성은 한동안 멈추지 않았다. 한 팬은 눈물을 훔치며 말했다. 오늘은 상을 받은 날이 아니라 손태진이 우리의 마음을 완전히 가져간 날입니다. 손태진이 무대 위에서 더블 크라운을 들어올리던 그 찬란한 순간, 객석과 TV 화면 너머에서는 아무도 몰랐다. 단 하루 전 그는 전혀 다른 싸움을 치르고 있었다. 팔월 구일 오전 여덟 시 십오 분 서울 강남의 한 이비인후과 대기실 문 앞에서 모자를 푹 눌러쓴 한 남자가 고개를 숙이고 앉아 있었다. 그의 손에는 아직도 미완성 악보 한 장이 구겨진 채 쥐어져 있었다. 그 남자가 바로 다음 날 전설을 쓸 예정이던 손태진이었다. 목소리가 거의 안 나왔어요. 그를 진료했던 의사는 당시를 이렇게 회상했다. 성대에 심한 부종과 염증이 있었고 고음을 낼 경우 성대 손상 가능성이 컸습니다. 솔직히 그날만 쉬어도 위험했고 바로 다음 날 큰 무대를 치른다는 건 말리고 싶었죠. 하지만 손태진은 단호했다. 내일은 단 한 번뿐입니다. 이 무대를 놓치면 제 팬들에게는 약속을 어기는 겁니다. 그 한마디에 의사도 더는 만류하지 못했다. 결국 고강도 약물 치료와 응급 성대 주사, 그리고 열두 시간 이상의 절대 안정이라는 조건부 출전 허락이 떨어졌다. 그날 오후 그의 매니저 김모 씨는 집으로 돌아오는 차 안에서 짧게 말했다. 형, 혹시 무대 포기하는 게 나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손태진은 조용히 웃으며 답했다. 무대에 서지 못하면 그게 진짜 포기죠. 차 안 라디오에서는 우연히 나훈아의 무시로가 흘러나왔다. 그리고 이 노래가 다음 날 모든 것을 뒤흔드는 결정이 된다. 밤 열 시, 그는 거실 피아노 앞에 앉았다. 옆에는 아무도 없었고 핸드폰 녹음기만이 켜져 있었다. 목소리는 여전히 거칠었지만 손끝은 멈추지 않았다. 이 곡을 하면 팬들이 나를 기억할 거야. 그 순간 무시로는 예정에 없던 무대 목록에 조용히 추가됐다. 팔월 십일 오전 여섯 시 시상식 당일 통계에 따르면 이날 트롯 뮤직 어워즈 생중계 시청률은 사전 예측에서 오 퍼센트 수준이었다. 하지만 손태진 출연이라는 키워드가 에스엔에스에서 폭발하자 방송 시작 한 시간 전 실시간 검색어 일 위를 차지했고 최종 시청률은 십삼 점 구 퍼센트까지 치솟았다. 이는 최근 오 년간 트롯 시상식 사상 최고 기록이었다. 무대 리허설에서 그는 일부러 무시로를 건너뛰었다. 아무도 몰랐다. 그냥 본 무대에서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예상 못한 순간에 팬들이 더 크게 느끼잖아요. 라고 그는 나중에 웃으며 말했다. 그러나 그 순간에도 그의 목은 완전히 회복되지 않은 상태였다. 오후 아홉 시 사십이 분 인기상에 이어 탑텐 가수상까지 호명된 직후 스태프들은 무정위로 분주하게 움직였다. 세 번째 곡 무시로 진입 준비하세요. 대본에는 없던 문장이 갑자기 현장 큐시트에 손으로 적혔다. 그리고 그 순간이 왔다. 마이크 대신 피아노 의자에 앉은 손태진, 객석이 숨을 죽였다. 첫 음이 울리자 화면 밖에서도 전율이 느껴졌다. 음, 하나하나에 쌓인 감정이 조명과 함께 번져나갔다. 무대 아래에서 본 팬클럽 회장은 후에 이렇게 말했다. 그날 무시로를 부를 때 우리는 그의 목이 아직 완벽하지 않다는 걸 알았어요. 하지만 그 목소리엔 힘이 있었고 그 힘이 우리를 울렸습니다. 무대가 끝난 직후 실시간 검색어 상위 십이 중 일곱 개가 손태진 관련 키워드로 채워졌다. 방송사 내부 집계에 따르면 무시로 무대 직후 시청자 문자 투표가 평소 대비 세 배 이상 폭증했고 생방송 채팅창에는 일 분에 이에 공건이 넘는 메시지가 쏟아졌다. 그러나 진짜 반전은 다음 날 아침이었다. 병원 재검 결과 성대 상태가 예상보다 심각했음이 드러난 것이다. 의사는 어제 무대가 성대 손상 위험을 극대화시켰습니다. 한동안 노래를 쉬어야 합니다. 라고 말했다. 하지만 손태진은 기자와의 짧은 통화에서 이렇게 답했다. 그건 어제의 무대와 바꿀 수 없, 나, 바꿀 수 없는 대가였습니다. 후회는 없습니다. 그날 밤 그의 팬카페에는 한 장의 사진이 올라왔다. 시상식 무대 뒤 땀에 젖은 셔츠와 약간 휘어진 피아노 의자. 제목은 단순했다. 영웅의 자리. 댓글 수는 삼만 개를 넘어섰고 많은 팬들이 같은 문장을 남겼다. 그날 우리는 하나였다. 이제 더블 크라운은 단순한 기록이 아니라 손태진과 팬들이 함께 만든 전설이 되었다. 그리고 그 전설의 배경에는 아무도 몰랐던 단 하루의 사투가 있었다. 그리고 사람들은 지금도 묻는다. 그가 다음에 설 무대는 또 어떤 기적을 보여줄까? 이 질문이 남아있는 한 손태진의 무대는 아직 끝나지 않았다. 바스!